야, 진짜 지경을 넓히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제 또 하루 영업을 마치고 지금 고향동 농장에, 틸란드시아 농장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땅을 일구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파놓으면 목사님이 이제 다시 여기다가 이제 씨앗을 뿌리거든요. 여기 지금 빈, 빈 땅을 이제 여기에서 아예 안 보이죠. 이만큼을 넓히는 거예요. 삽질을 해가지고 제가 풀을 미처 다 못 뽑았는데 목사님이 와서 이 풀을 뽑고 가셨기 때문에 배명희 목사님께서 저는 이제 다시 또 삽질을 해서 땅을 좀 넓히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융전 특허빠삐용, 융전 유기빠삐용이 어둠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죠. 지금 이제 수국을 다 목사님이 널브러져 있으니까 다 어 이제 다 잘라냈어요. 보기 싫다고 물러있고. 그래서 또 이거는 저기 매실도 머리 어마어마하게 컸던 것을 다 이제 잘라내갖고 전지를 했습니다. 이제 수국이고 모양이고요. 와, 어둠 속에서 빛나는 우리 융전의 특허빠삐용, 융전의 유기빠삐용입니다. 동물성 아미노산과 식물성 아미노산의 결합, 그리고 비타민 이십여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식물의 수세 회복이나 색발현, 무름, 그런 모든 영양성분을 어, 공급해주는 융전 특허 빠삐용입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저는 조금 달밤에 오늘은 체조를 해야 돼요. 요 전체를 지금 좀 덮지 않으니까 시간 쪼개서 삽질을 하렵니다. 화이팅 하시고 <laughs> 화이팅입니다. 깜깜한 밤중에서 얼굴이 보이나요? <laughs> 보이시죠? <laughs> 얼마나 멋있는지. 고양동 야경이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제 삽질의 대가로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융전 특허 빠삐용, 융전 유기 빠삐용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제 삽질, 삽질을 또 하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coughs> 됐습니다.